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리니지M과 리니지W 모두 다 주말 패키지가 나왔다라는 간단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바로 내용을 좀 보시죠. 이거 이제 리니지M 공지 게시판인데요. 마법 인형 패키지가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번에 나왔던 변신 패키지랑 구성품이 사실상 똑같고, 뭐 마법 인형 뽑기 팩만 이제 바뀐 거예요. 변신 팩이 인형 팩으로 바뀌고, 코인 상자랑 퓨어 엘릭서 상자 열 개에서 백 개 나오는 거 두 개, 뭐 증표 이렇게 주고, 이제 영구 컬렉션에다가는 다 박았을 거니까 기간제에도 박아라, 뭐 이렇게 팔아먹는 느낌이라고 보입니다. 뭐 가성비는 뭐 코인이랑 퓨어 엘릭서 필요하신 분들은 뭐 다이아가 썩어 나면 구매해도 뭐 크게 나빠 보이진 않고요. 물론 썩어 날 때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림 리퍼도 파는데 이거는 주제가 뭔지를 모르겠네. 신비한 뽑기팩에다가 만충석의 선택상자에 증표 한 개. 왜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건 네 번, 구섭 같은 경우에는 여덟 번을 팔아먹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리니지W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더 솔직히 심각한데요. 얘네들이 이번에 정규 패키지만 팔십팔만 원어치를 바로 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업데이트 끝나자마자 나온 패키지 자체만 해도 이제 이거예요. 빛나는 티셔츠 강화 패키지랑 공허의 균열 보급 패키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도 여덟 번 파는 건데 뭐 그닥 좋아 보이진 않는 구성품이고, 그 다음에 티셔츠 강화 패키지 같은 경우에도 여덟 번이어서 이거 두 개만 해도 삼만 이천 다이아였어요. 근데 이번에 공허의 균열 보급 패키지 이도 이천 다이아에 여덟 번 사는 거고, 그다음에 밑에 있는 이제 티셔츠 강화 패키지 하프라는 상품이 또 나왔는데, 얘는 지금 보면 이천 다이아로 티셔츠 선택 상자 팔면서 오히려 기존에 팔던 거보다 구성품은 더 안 좋게 해가지고 삼만 이천 다이아를 또 팔아먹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니지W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만 원어치씩 총 네 개니까 얼만데? 백칠십육만 원. 와, 일주일에 패키지를 백칠십육만 원어치 파는 진짜 기적이네요, 기적. 와, 엄청나다. 아니, 일주일에 패키지를 <laughs> 씨발 백칠십육만 원어치 판다고? 야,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리니지 M보다 더하다, 이거는. 아니, 리니지M은 그래도 그거의 절반 정도인데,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다 느끼는 건 뭐냐면은, 역시 리니지 W에다가 너무 이렇게 막 구멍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네들 막 팔아먹는 클래스가 와, 어마어마해요. 사람들이 되게 잘 사주나봐, 패키지 같은 거. 야, 진짜 상당히 공격적으로 팔아먹는 모습입니다. 대단하네. 아니, 나 주말 패키지 하나 있는 줄 알았는데 두 개였구나. 뭐 어찌됐든 간에 리니지 M과 W 둘 다 그냥 대박이네요. 엄청나게 파네. 이 새끼들 지금 주식 떨어져가지고 이지랄 떠는 건가? 답답하네요. 아니, 주식이 지금 육십만 원대도 깨져가지고 오십팔만 원대? 이렇게까지 지금 내려간 상황이어가지고 이게 주식 떨어진 거 화풀이를 유저한테 해버리네. 개같은 새끼들이. 미쳤나봐 진짜. 자, 어찌됐든 오늘 영상 간단하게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진짜 정신 나간 새끼들이죠 이거는. 뭐 리니지 M도 욕을 하려 그랬는데 이거 뭐 리니지 W에 비하면 아주 귀엽네요. 귀여운 수준으로 파는 거네. 와, 무섭다 무서워 씨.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